마태복음을 읽어보면 천국이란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천국을 그대로 풀이하면 하늘천, 나라국이므로 곧 하늘에 있는 나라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마태복음을 읽을 때 믿는 사람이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 곧 천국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마태복음에서 말씀하는 천국은 믿는 사람이 죽으면 가는 하늘에 있는 천국이 아닙니다. 개역성경의 천국은 영어로는 The Kingdom of Heaven입니다. 영어를 그대로 번역하면 하늘의 왕국입니다. 하늘의 왕국을 천국으로 번역하니 많은 사람들이 혼동하고 잘못 알고 잘못 믿고 있습니다. 하늘의 왕국은 하늘에 있는 천국이 아니라 땅에 세워지는 눈으로 볼 수 있는 물질적인 그리스도의 왕국입니다. 예수님 초림 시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고 이 하늘의 왕국을 세우러 오셨지만 유대인들이 이 왕국을 거부하고 왕을 믿지 않고 죽임으로 이 왕국은 세워지지 못하고 연기되었으며 장차 교회가 휴거되고 7년 환란이 끝날 쯤 주님이 재림하여 이 왕국을 세우시는데 이 왕국이 하늘의 왕국이며 곧 천년 왕국입니다.